안녕하세요. 미자네다육입니다. 오늘은 또 날씨가 좀 흐리네요. 비도 오고요. 음, 이 아이는 호주 핑크라고 합니다. 호주 핑크인데 손톱 끝 한번 보세요. 아주 날렵하죠. 근데 이 아이가 완전 대품입니다. 이게 이십사 센티미터인데 이십사 센티미터가 넘어갑니다. 이십사 센티미터. 이야, 야, 한번 보세요. 멋있죠? 멋있습니다. 손톱 끝이 아주 날렵하니 뾰족뾰족하니 너무 예쁘네요. 이 아이 둘 곳이 없어서 요렇게, 요렇게 해야 되겠네. 요렇게 해야 되겠습니다. 호주 핑크 그래도 안 보이네. 가리네. 음, 요렇게 해야 되겠네. 호주 핑크금 이십사 센티미터가 넘어가는 아이 오만 원 드리겠습니다. 육십이 번 핏줄 마리아금 한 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. 어제 그 아이가 아니고요. 요 아이는 딴 아이입니다. 핏줄 마리아금은 여기 이 중간에 돌기처럼 뭔가 한 줄이 이렇게 올라와 있어요. 이렇게. 요게 특징이 이 핏줄 마리아라는 아이의 특징입니다. 이렇게 여기 올라 올라오고 색도 아주 수박색처럼 음, 진한 녹색과 이 금의 조화가 이렇게 어우러지네요. 예쁩니다. 이 아이. 사이즈가 십, 이 아이는 십삼 점 오가 나옵니다. 십삼 센티미터. 십삼 센티미터 나오는 아이. 이렇게 재도, 네, 요렇게 재도 십삼 나오네요. 십삼 센티미터 나오는 아이 핏줄 마리아 금이라고 합니다. 오만 원 드리겠습니다. 육십삼 번 오래간만에 또 실버스타금을 한번 내볼까 하네요. 많이 컸어요. 좀 컸죠? 사이즈도. 금발현도 좋고 실버스타는 요 끝이 요렇게 되는 게 또 매력이죠. 요 아이의 금발현도 너무 좋아요. 색감도 좋고 청수도 이렇게 좋습니다. 청수도 이렇게 좋아요. 아주 건강합니다. 튼실하고 사이즈가 십 센티미터 나오네요. 십 센티미터. 십 센티미터 넘어갈 것 같은데 십 센티미터 나옵니다.
네, 십 센티미터 넘어가요. 이렇게 재면 십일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. 실버스타금 사만 원 드리겠습니다. 육십사 번 요 아이 한번 보세요. 야, 너무 멋있습니다. 제가 요 아이를 처음에 머리로 낼라 하다가 지금 야, 요 아이가 뭐냐 하면 청실금이라는 아이입니다. 청실금. 너무 멋있죠? 이야, 너무 멋있습니다. 사이즈가 이십이 센티미터 나오네요. 엄청납니다. 이렇게 재면, 이렇게 재도 이십이 센티미터 나올 것 같아요. 이십이 센티미터. 이십이 센티미터 나와요. 사이즈도 대품이고 청실금이라는 아이입니다. 구독자님들 한번 보세요. 눈에 담아 놓으세요. 이야, 멋있습니다. 요 아이 삼십오만 원 드리겠습니다. 육십오 번 요 아이 몬스터금입니다. 제가 몬스터금이 이만한 아이가 하나 있어서 요 아이 한번 내볼까 합니다. 커팅 안하고. 몬스터금은 완전히 이 환엽으로 이 잎장 하나가 오 센티미터가 넘어갑니다. 오 센티미터. 잎장 하나가 오 센티미터예요. 어, 오 센티미터 넘어가요. 그리고 이제 물이 들기 시작하면 여기 가장자리에 아주 적색으로 물이 이렇게 든답니다. 몬스터금은. 그리고 이 돌기 중에 제일 값어치 있는 아이가 몬스터죠. 몬스터금. 돌기 한번 보세요. 끝내줍니다. 완전히. 그리고 이 아이 사이즈가 어, 너무 대품이라 가지고 내가 십칠 센티미터. 이 아이 지금 십칠 센티미터 나오고요. 이렇게 재면 이렇게 재면 십팔 센티미터까지 나와요. 이렇게 이어서 재면 십팔, 십구까지 나옵니다. 십구 센티미터 나와요. 십구 센티미터. 이야, 정말 멋있습니다. 이 아이. 십구 센티미터까지 나오는 아이 몬스터금 생장 좀 한번 보세요. 생장점에도 여, 여기서부터 다 돌기가 이렇게 나오죠. 두드러지게. 보면 딱 압니다. 이 아이는. 청수 한번 보세요. 청수도 이렇게 좋습니다. 몬스터금. 너무 멋있어요.
너무 멋있습니다. 육십오 번 몬스터금 십팔만 원 드리겠습니다. 육십육 번 젤리 에보니금입니다. 요 아이 젤리 젤리한데 금발현 한번 보세요. 생장점에서부터 금발현 너무 잘 들었어요. 너무 잘 들었습니다. 요 아이 사이즈가 칠 점 오, 칠 점 오 센티미터 나오네요. 칠 점 오 센티미터 나오는 아이 젤리 에보니금. 아직 음, 많은, 많이 그렇게 젤리 에보니금은 많지를 않아요. 어, 이쁩니다. 젤리 에보니금 오만 원 드리겠습니다. 육십칠 번 주피터금인데요. 요 아이 환엽입니다. 환엽으로 이 잎장 한번 보세요. 잎장. 요 아이도 잎장 하나가, 요 아이도 잎장 하나가 오 센티미터 나오네요. 오 센티미터 나오는 환엽. 생장점에는 금 확실하게 들어옵니다. 지금 주피터 환엽 주피터금 사이즈가 십오 점 오 나오네요. 십오 점 오. 십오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. 요 아이 저렴하게 드리겠습니다. 삼만 원 드리겠습니다. 육십팔 번 햇살 돌기 마리아입니다. 요 아이 한번 보세요. 요 아이 금발현도 좋지만 청수 한번 보세요. 커팅하셔서 자구 받아보실 분. 이야, 이 아이는 요렇게 커팅하고 이렇게 커팅, 이중 커팅해도 되겠어요. 이렇게 요렇게 커팅 한번 하시고 요렇게 커팅 한번 하시면 이중 커팅이 됩니다. 그러면 금방 자구들이 두 군데서 나오겠죠. 햇살 돌기 마리아 청수가 한 구 센티미터 정도 나오겠네요. 구 센티미터, 팔 센티미터, 네, 구 센티미터 나와요. 여기가 구 센티미터인데, 네, 구 센티미터 넘어가요. 위에까지 하면 십, 십일 센티미터까지 나오겠네. 이까지 하면. 사이즈는 십삼 점 오, 십삼 점 오가 나옵니다. 작지 않아요. 요 아이. 십삼 점 오 센티미터 나오는 아이. 청수도 너무 좋아요. 청수가 십 센티미터가 넘어갑니다. 햇살 돌기 마리아금 커팅하셔서 자구 받아보실 분 도전 한번 해보세요. 이만 원 드리겠습니다. 육십구 번 요 아이는 그냥 마리아입니다. 마리아인데 딴 아이들보다 좀 색감이 다른 것 같아요. 금발현도 너무 좋고요. 이렇게 청수도 있고요. 이렇게 이, 이 아이도 이렇게 커팅을 하면 또 자구를 받아낼 수 있겠죠. 아, 이 사이즈가 십육 센티미터 나옵니다. 십육 센티미터. 커요. 네, 십육 센티미터 나와요. 여기서 여기까지, 여기까지 하면 십육 센티미터가 넘어가요. 십육 센티미터 나오는 마리아금 만원 드리겠습니다. 칠십 번 레인보우 생얼입니다. 레인보우 생얼이 이렇게 예뻐요. 뭐 블랙한처 같기도 한데 블랙한처는 아니고요. 레인보우 생얼입니다. 아, 금발은 좋죠. 사이즈가 뿔이 있습니다. 십 센티미터 나옵니다. 십 센티미터. 십 센티미터 조금 안 나오네요. 구 점 오 센티미터. 레인보우 생얼 구 점 오 센티미터 나오는 아이 삼만 원 드리겠습니다. 칠십일 번 축송금 한번 내보겠습니다. 요 아이, 음, 사이즈도 크지만 적심 바로 해도 됩니다. 커팅하셔서 애기 받아볼 수 있습니다. 통통하니. 근데 요 아이, 요 아이의 애기들 너무 예쁘죠? 요 아이도 지금 적심 바로 할 수 있습니다. 사이즈가 십이 점 오 나옵니다. 십이 점 오. 십삼 센티미터 가까이 나와요. 축송은 볼 때마다 이뻐요. 축송금 사만 원 드리겠습니다. 칠십삼 번 푸르미르금. 요 아이는 푸르미르금은 후발로 많이 들어오죠. 근데 요 아이 생장점에서부터 금을 지금 물고 나옵니다. 금을 요, 여기도 금 물었고요. 생장점 여기서도 금을 물고 나오네요. 수형이 너무 깜찍하고 예뻐요. 팔 센티미터. 팔 센티미터 나옵니다. 푸르미르금 팔 센티미터 나오는 아이 삼만 원 드리겠습니다. 칠십삼 번 룽원봉황입니다. 룽원봉황은 이 생장점에 요 아이들이 봉황처럼 오므려졌다고 봉황이라고 하는데 봉, 룽원이라는 말이 임금님의 눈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답니다. 룽원봉황 사이즈가 구 점 칠 센티미터 나오네요. 요렇게 재니까 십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. 딱 십 센티미터. 십 센티미터 나오는 룽원봉황 십만 원 드리겠습니다. 칠십사 번 아메스트로금입니다. 요 아이 여기도 하나 있고요. 커요. 여기도 하나 있습니다. 근데 금발은 두 개 다 너무 잘 들었어요. 잘 들었고 전체 길이는 십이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요. 십이 센티미터 넘어갑니다. 십이 센티미터 나오는데 이쪽에 아이가 몇 센티미터냐 하면 구 점 오 센티미터 나와요. 요 아이가. 요 아이가 구 점 오 나오고 어, 삼두네요. 여기 또 하나 있네. 이거 못 봤네요. 어쩔까. 삼두입니다. 못 봤습니다, 제가. 요 아이는 팔 점 오가 나오네요. 요 아이는 팔 점 오. 그리고 요 아이는 아직 애긴데, 어, 요 아이도 한 오 센티미터는 나올 것 같아요. 어머, 요 뒤에 또 있는 것 같아. 어, 못 봤습니다, 제가. 이, 요 아이는 못 보고 요 아이 두 개만 냈는데 이 통으로 다 갑니다. 아메스트로금 오만 원 드리겠습니다. 칠십오 번 에보니 녹금. 와, 깨끗합니다. 네, 요 보세요. 너무 깨끗하죠? 생장점도 예쁘고 수형도 예쁘고 단수도 있고 사이즈가 십삼 점 오가 나옵니다. 십삼 점 오. 네, 십삼 점 오 센티미터 나와요. 사이즈 작지 않습니다. 칠십오 번 에보니 녹금 사만 원 드리겠습니다. 칠십육 번 킹레드 금입니다. 킹레드 한번 소개시켜 볼게요. 어, 너무 너무 이쁩니다. 단수도 있고요. 이렇게 청수도 있고요. 이야, 너무 이쁘죠? 물든 거 보세요. 사이즈도 작지 않습니다. 팔 점 삼, 팔 점 오까지는 안 나오고 팔 점 삼 요렇게 재면은 팔 점 오가 나옵니다. 어, 여기 이쪽으로 요렇게 재도 팔 점 오, 팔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. 팔 점 오 센티미터 나오는 킹레드금 이십만 원 드리겠습니다. 칠십칠 번 요 아이 오늘 한번 처음으로 선을 보여봅니다. 안개금이라고 합니다. 안개금. 안개금 생얼이 아직 귀해요. 요 아이는 생얼이고 요 아이는 철화입니다. 어, 전체 길이는 육 점 오, 전체 길이는 요렇게 재니까 칠 센티미터까지 나오네요. 요 아이 생얼 하나, 철화 하나, 금발은 한번 보세요. 안개금이라고 합니다. 요 아이 칠십칠 번 오만 원 드리겠습니다. 칠십팔 번 원앙입니다. 요 아이는 창입니다. 원앙이라는 명품 창입니다. 색 발현 한번 보세요. 이제 또 아침 저녁으로 기온차가 있으면 요 아이들이 더 빨갛게 물이 들겠죠. 근데 요 아이는 조금 환엽인 애도 있는데 요 아이는 조금 새엽 같아요. 환엽은 아닙니다.
사이즈가 팔 센티미터 나옵니다. 팔 센티미터. 네, 팔 센티미터 나오는 원앙 명품창입니다. 칠만 원 드리겠습니다. 칠십구 번 핑크 마리아금입니다. 요 아이 한번 보세요. 진짜 금발현도 잘 들었고요. 음, 녹과 금이 조화가 너무 잘 됐습니다. 너무 바란스도 좋고 깨끗하고 진짜 깨끗합니다. 네, 사이즈가 십이 점 오가 나옵니다. 사이즈 상당해요. 십이 점 오. 사이즈 큽니다. 십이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. 아주 커요. 단도 좋고요. 이렇게 핑크 마리아금 오만 원 드리겠습니다. 팔십 번 오늘의 마지막 아이입니다. 요 아이 명장금이라고 합니다. 포스 한번 보세요. 포스도 좋고 금발현도 좋고요. 명장금은 녹이 좀 많아요. 근데 녹이 있어야 녹, 녹과 이 금이 많으면 명장금은 커팅을 하니까 올금이 나오더라고요. 올금이 나오는데 이 아이 같은 경우는 녹도 적당히 아주 바란스가 잘 맞습니다. 그러면, 음, 올금은 안 나오겠죠. 이 아이 사이즈가 엄청나게 큽니다. 이십 한 이는 넘어가겠네요. 사이즈가. 네, 이십이는 넘어갑니다. 이십이 센티미터는 넘어가니까 아주 대품입니다. 이렇게 재도 이십이, 저렇게 재도 이십이, 이십이 센티미터는 다 넘어가요. 대품 심어서 한번 소장해 보실 분, 음, 십만 원 드리겠습니다. 오늘도 미자네 다육을 찾아주셔서, 어, 너무 감사드리고요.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구독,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